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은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래요. 좁은 길을 걸어가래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좁은 문을 걸어가, 들어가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거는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게 이제 산상수훈에 나와 있는 설교잖아요. 산상수훈에 나와 있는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에요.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 말씀을 붙들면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구원의 길, 생명의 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원수는 뭐라고 말하는 것입니까? 넓은 길로 걸어가라는 것이 넓은 길. 넓은 길은 무엇입니까? 너 예수 믿었어? 그런데 네 맘대로 살아도 괜찮아. 그래도 구원받아. 너 예수 믿는다고 고백했어? 그러면 충분해. 하나님의 말씀은 좀 어겨도 괜찮아. 하나님의 법은 좀 어겨도 괜찮아. 네 뜻대로 네 맘대로 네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이 말씀은 산상수훈의 결론입니다. 산상수훈의 말씀을 다 증거하고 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면요. 그러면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지켜야 됩니까? 지키지 않아도 됩니까? 예수님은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비유를 하죠. 그 비유는 무엇입니까? 반석 위에 지은 집과 모래 위에 지은 집으로 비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석 위에 지은 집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이 말씀을 듣고 붙드는 사람이에요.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모래 위에 지은 사람, 집을 지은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이 말씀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에요. 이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이 말씀대로 따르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물이 흐르기 시작하고 바람이 많이 불기 시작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반석 위에 지은, 지은 집을, 지은 집을 지은 사람은 안전하고요, 모래 위에 지은 집을 지은 사람은 무너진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이냐면요, 말씀에 순종하면 천국 가는데요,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멸망한다라고 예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는 중요한 말씀은요, 순종하지 않으면 멸망합니다. 불순종하면 멸망합니다. 불순종하면 지옥 가는 것입니다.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말씀인 것이요. 성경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순종이 중요합니다. 아멘. 우리가 순종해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순종하기를 갈망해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지 천국 백성 되는 것이에요. 그래야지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것이에요. 그런데 예수 믿으면 충분해. 불순종해도 괜찮아. 그러면 멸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멸망하는 것입니다. 불순종하면 멸망합니다. 그것이 맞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 진리를 붙들어야 돼요. 우리가 이 진리 앞에 엎드려야 돼요. 우리가 이 진리 앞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